하나님과 관계없는 육체 욕심이 나를 막 끌고 가고요. 또 뭐 있습니까? 육체와 마음이요. 마음은 생각이에요. 내 생각대로 하고 싶은 거예요. 내가 생각대로. 여러분, 어린 나이서부터 점점 어, 애가 철들면요, 내 생각대로 하고 싶어요. 머리가 크면 어떻게 할 수가 없다는 얘기가 여기 있습니다. 내 생각대로 한다는 얘기가 좋은 표현 같지만 그렇지가 않아요. 그걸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얘기하면 에이 목사님 그게 너무 추상적이에요. 있을 수 없을 것 같아요. 사도 바울도 이거 얘기하면서 분명히 에베소 교인들한테 다 가르쳤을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그럼 우리한테 어떻게 할 수 있습니까? 로마서 일 장 보세요. 로마서 일 장에 자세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십팔 절부터 보겠습니다. 일 장 십팔 절이에요. 사람, 사람에 대해서 연구하고 싶은 분들은요, 일 장 십팔 절부터 삼 장 이십 절까지 자세히 읽으면 다 이해가 안 됩니다. 거의 성경에서 얘기하고 싶은 바울이 얘기한 것뿐만 아니라 성경에서 얘기하는 사람의 타락성을 잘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내 욕심대로 산다? 에이, 싫어요. 난 욕심대로 안 사는데 왜 그러세요? 내 생각대로 산다? 그게 왜 나빠요? 그런 분들 요거 잘 보세요. 이걸 표현한 거예요. 사도 바울이. 하나님의 진노가 불의로, 불의라는 것을 여러분 아시겠지만 의로움의 반대예요. 의로움은 뭡니까? 하나님이 요구하신 대로 사는 것이 의로움이에요. 성경에는. 불의는 뭡니까? 그러면요, 하나님이 요구하신 대로 안 사는 걸 얘기해요. 근데 웃긴 게요, 하나님이 요구하신 대로 안 사는 사람이 어떤 일을 일으키냐면요, 진리를 막아버려요. 나는 하나님 없이 살아. 나는 하나님의 존재 필요 없어 하는 사람들은요, 자기 혼자 불의해서 자기를 멋, 멋있는 것 같지 모르지만 그 사람들은 지금 뭘 막고 있다고요? 진리를 막아요. 진리가 뭔지 아십니까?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걸 얘기해요. 하나님 다 보여주시는 것을 막아버려요. 무슨 말이면 이렇게 사는 것이 정말 잘 사는 거야 하고 다 보여주고 있단 말이에요. 이거예요. 제가 우리 아들놈 아직 그렇지 못하지만 그런 그런 있을까 말까 하지만 저놈이 귀여워서 내가 돈을 정말 저놈이 평생 먹고 살 정도 돈을 줬어요. 그 저놈은 감사합니다 받아오면 되는데 저놈이 뭐라는 줄 아세요? 아빠 말을 듣기 싫으니까 에이 그런 게 어딨어 이렇게 간단 말이에요. 이게 뭐라고요? 보여줬는데도 외면하고 가는 것을 불의로 진리를 막는 것을 얘기해요. 하나님은 절대 의로우신 분이라 가리고 있지 않아요. 다 보여주시고 내가 여기 있다 다 하게 하시고 나를 따르라고 하는데 사람이 뭐 때문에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싶지 않은 것이 그 진리를 막아버려요. 이해되세요? 그리고 어떤 일을 합니까? 이런 사람들이 나타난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들이 경건하지가 않아요. 경건하지 않다는 건 다른 표현하면 더 간단합니다. 하나님을 전혀 아는 체 안 한다는 얘기예요. 하나님과 관계없이 선언한다는 것이에요. 그 다음에 불이 아까 얘기했죠? 하여 하늘로부터 나타난 뭐가요? 진노가. 같은 개념이죠? 진노의 자녀가 됐다는 거와 같은 얘기예요. 태어날 때 진노의 자녀가 된 것처럼 여기도 진노가 그들로부터 나오는데 어떻게 나온다고요? 하나님의 진리를 스스로 막아버려서요.
스스로 막나를 어떻게 표현하고 있습니까? 십구 절부터 보세요. 이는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그들 속에 보임이라. 사람들한테 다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를 그들에게 보이셨느니라. 하나님 안 보이신 적 없습니다, 여러분. 어떤 분은 그러더라고요. 나는 하나님 본 적 한 번도 없어요. 거짓말 마세요. 자연을 보고도 자기도 모르게 합자하고 이러고 산에 올라갈 때 자기도 모르게 뭐요? 성황대에다가 돌을 이렇게 괜히 올려놓고 이러고 가잖아요. 왜 그랬을까요? 무서워서요. 그죠? 산에 뭔가 있다고 생각하는 거 아니에요. 산에 뭐가 있다면 이 우주 만물 창조한 뭐 있지 않을까요? 왜 배를 타면 반드시 왜 술을 고 이게 앞뿌리입니까? 그 바다신한테 뭔가 잘 보려고 하는 거 아니에요. 아니 야구를 하면서 지금까지 이십일 세기 야구를 하면서도 지금도 마운드나 이런 데다 약, 뭐요? 막걸리를 뿌려요. 고사 지내고. 왜 그래요? 뭔가에 의한 힘이 자기를 좌지우지할 거라는 걸 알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희한하게 그것이 하나님이란 것만 거부하고 있는 거죠. 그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자, 보세요. 이십 절 보세요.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하나님이 안 보이잖아요. 영적인 분이니까. 그런데 창세로부터 보여주신 게 뭐였냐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줬어요. 뭘요? 그분의 능력과 그분의 신성을. 하나님이 누구신가를 다 만물을 통해서 볼 수 있단 말이에요. 요즘 참 좋아요. 그거 보면요. 겨울에 아무것도 없던 것들이 꽃을 피우고 꽃을 피웠던 게 이제 사라지니까 이제 신록이 나와요. 그죠? 신록이 나온 그 신록이 짙어지고 짙어지고 좀 이따 낙엽이 떨어지고 다 모든 게 뭐요? 지금 누군가가 지금 이렇게 하고 계신, 역사하고 계신 거 아니에요? 이걸 다 알게 하는데도 뭐요? 이십일 절 중요합니다. 하나님을 보여요. 보이는데 어떻게 한다고요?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안 해요. 일부러. 영화, 영화롭게 안 한다는 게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을 찾지도 않아요. 여러분 영화롭다는 얘기는 여러분 아시죠? 명, 평판이에요. 이름을 한번 불러주면 평판이에요. 여러분 자꾸 하나님, 하나님 감사합니다. 역시 하나님 멋지세요. 이건 다 찬양이에요. 이게. 찬양이 뭐, 뭐 찬양합시다 이게 아니라 음, 음, 음 있어갖고 막 소리 질러서 이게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 어떻게 하나님 이렇게 멋지세요 하는 게 다 찬양이란 말이에요. 이러면 하나님은 영화롭게 돼요. 여기 그런 하나님을 알면서 와 어쩜 저렇게 와 조물주가 어떻게 저런 걸 어떻게 만드시지? 이렇게 안 나온다는 거예요. 볼 생각도 안 한다는 거예요. 그냥 지나가는 거예요. 아무 생각 없어요. 스마트폰만 보고 자는 거예요. 하나님을 창조, 그리고 누굴 찬양하는 거? 잡스. 잡스가 우리 신이. 잡스 대단하네. 이런 걸 만들어놨네. 이해되세요 여러분? 여러분이 갖고 있는 생각들의 속에서 과거에 이방인들 모든 사람들 예외가 없어요. 모든 사람들이 피조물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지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지 않아요.
감사치도 않아요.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해져요. 헛돼서 아무것도 안 남아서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져요. 마음이 미련해지고 어두워져요. 볼 게 없어요. 우리가 얘기했잖아요. 마음의 눈이 밝아져야 되는데 다 어두워져서 하나님을 더 찾지 못하는데 문제가 뭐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자기 자신이 지혜롭다 여겨요. 사람들이 이십이 절에 나오죠. 스스로 지혜 있다 하나 어리석게 되어. 인간들이 대단히 대단하지 않습니까? 어, 진화, 진화론자뿐만 아니라 과학을 하는 사람들 보면요, 한 개에 부딪히면 그걸 다 진화론으로 다 막 이렇게 믹스를 시켜요. 몇 분의 과학자들이 우주를 탐험하다가 마지막 얘기하더라고요. 자기가 우주를 탐험하고 탐험하고 끝까지 가다 보니 이건 누군가의 힘이 아니면 저렇게 할 수 없음을 고백한다 얘기해요. 어떤 사람은 진화론자라고 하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유실론자라고 하는 사람도 있지만 그것이 점점 갈수록 과학자들한테 있어야 될 텐데 없어요. 왜요? 자기들 머릿속에서 모든 것들이 다 나온다고 생각해요. 지금 뭐 만들고 계신지 아세요? 어떻게 창조가 가능한지를 창조를 지금 꾸미고 있단 말이에요. 만들고 있단 말이에요. 스스로 지혜롭다고 여겨요. 여러분, 나는 하나님 없는데 지혜롭다는 사람이 있습니다. 어떤 분은 예수 믿으세요? 너나 믿으세요. 저는 괜찮습니다. 이런 사람 많아요. 네가 하는 것보다 내가 더 많이 할 텐데 어째 나한테 네가 그 예수를 만나라고 그래? 이건 좀 잘못됐다. 저리 와. 스스로 지혜롭게 여길 수밖에 없어요. 왜 여긴다고요? 마음이 어두워지니까. 절대자가 안 보이니까. 왜요? 그분을 알지만 영화롭게도 안 하고 감사치도 않으니까. 그분하고 관계를 전혀 안 하니까. 왜요? 불의하니까. 하나님 말씀에 순종 안 하는 것이 아담의 속성, 악한 성향이 쏙 들어왔기 때문에. 이십삼 절 더 무섭죠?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새와 짐승과 기어다니는 동물의 우상으로 바꾸니라. 우상을 만들기 시작해요. 여러분 좀 주의하세요. 제가 이건 잠깐 조금 더 좀 얘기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 영광은요, 절대 부패성이 없다는 거예요. 절대 부패성이 없다는 거는 여러분 잘 드셔야 돼요. 여러분이 찬양을 안 해도 그분은 썩지 않아요. 그 존재 자체가 영화로워요. 그 존재 자체가 실존하시는 거예요. 여러분과 제가 그분을 영화롭게 안 하고 감사치 않아도 그분은 존재하세요. 근데 사람들 어떻게 생각한다고요? 썩어지는 이거 안 보이니까 썩어질 것 가지고 자기 뜻을 이룬단 말이에요. 그리고 만족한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자기를 위해서 뭔가를 만들기 시작한다. 이거 우상이에요. 그게 우상으로 뭐가 나옵니까? 여러 가지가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부처상 보면 여러분 어떤 생각이 들어요? 저 우상이라고 생각합니까? 죄송하지만 여러분 아직도 부처에 대해서 신적인 존재를 생각하는 거예요.
부처를 딱 봤을 때, 어, 어, 참 조각 잘했네. 뭐가 생각나야 돼요? 어, 저거 문화, 문화제품, 문화재가면 박물관에 되고, 저거 미술품이면 팔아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야 돼요, 여러분. 거기다가 예수 멋있다 십자가 그려놓고, 이거는 아직도 그거를 우상으로 여겨서 그래요. 그걸 신적인 존재로 생각해서 그래요, 여러분. 만약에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영화로움을 아는 사람들은 절대 신적인 존재를 생각 안 하면요, 미술품을 여기게 돼요. 여러분 옛날에 아프가니스탄에서인가요? 거기가 왜 탈라비 애들이 다 그 불상을 다 때려 부셨잖아요. 그 왜 그래요? 그걸 우상으로 여겨서 그래요. 신적인 존재로 여겨서 그래요. 여러분 제 안에 하나님만 계시고 썩어지지 않은 그분만 안다면 나머지들은 다 우상 될 수가 없고 신적인 존재가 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 가서 괜히 불교 가서 춤추고 찬양하고 그거 훼손시키고 어, 괜히 스님들 그 목탁 두드리는데 가서 머리 만지고 이건 다 옳지가 않은 행동들이에요. 왜 그런 줄 아세요? 여러분 마음속에 그들의 신적인 존재를 인정한다는 얘기입니다. 법복이 무서워요? 스님들이 입고 있는 법복이 무섭습니까? 법복 때문에 그분들이 뭘 할 것 같아요? 아직도 여러분 그분들을 신적인 존재로 인정해서 그래요. 예수를 믿고 하나님의 썩어지지 않은 영광을 아는 사람들은요, 법복, 우리처럼 옷을 입은 사람이에요. 끼어안고 기도해 줄 수 있어요. 끼어안고 서로 교제할 수 있어요. 예수 믿으라고요. 조롱하는 게 아니에요. 뭐, 머리 만지면서 조롱하는 게 아니에요. 너 아무리 죽여버릴게 이게 아니에요. 어디에서 일하십니까? 이런데 한번 얘기 좀 할까요? 전도하는 게 그렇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런 말씀 왜 드리냐면 우리가 이걸 오해를 해요. 썩어지지 아니할 영광을 우상, 우상 다 때려부시면 썩어질 것을 영광스럽게 하는 것이다 착각을 해요. 하나님 그런 적 없어요. 하나님 그들을 썩어질 우상들로 신적 존재로 여기지도 않아요. 바울도 얘기합니다. 신은 없어요. 오직 하나님 한 분만 신이세요.
아멘.
그렇다면 여러분 다 이걸 여유 있게 볼 수가 있어요. 저게 나한테 억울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성악당도 무섭지 않고 아무것도 안 무서운 거예요. 썩어지지 않을 영광스러운 하나님과 같이 가고. 여러분 이것이 실제적으로 우리 안에 없다는 것이에요. 그것이 과거의 우리 모습이었어요. 이십팔 절 갈까요? 이십사 절부터 이거 하면 또 오래 걸리니까 이십팔 절로 넘어갑니다. 또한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해요. 이게 마음이라는 얘기가 내 마음의 얘기가 아니라 인식체계, 인식체계, 지식체계. 무슨 말인지 이해하시겠어요? 여러분 마음속에 뭔가를 막 생각해갖고 지식체계를 돌려요. 지금 막 내가 생각하기에 A 플러스 B는 C야 A 내가 한단 말이에요. 어, 이 삶을 살려면 어, 누굴 찾아가고 이렇게 해서 누구 만나서 전화하고 해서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이것이 인식체계예요. 근데 거기다 뭘 못, 안 둔다고요? 하나님을 두기를 싫어해요.
다시 얘기할까요? 여러분 예수를 믿었는데요. 지금도 뭔가 할 때 하나님을 먼저 생각 안 해요. 하나님 절대 안 두고 뭘 생각해요? 누구 만나서 뭘 저러고 이걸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인식체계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는 것이 뭐라고요? 타락한 육체를 따라 사는 내 욕심대로 살아가는 모습의 전형적인 모습이에요. 절대 내 머릿속에 하나님을 두지 않아요. 하나님을 인식시키지 않아요. 일을 하면서도 그렇고 사람 만나도 그렇고요. 하나님과 관계없음을 자꾸만 내 안에서 집어넣어요. 바빠 죽겠는데 무슨 교회를 가. 바빠 죽겠는데 내가 어떻게 기도해. 바빠 죽겠는데. 이게 다 뭐예요? 머릿속에 없다는 얘기예요. 아니에요. 있는 사람들은요. 가면서도 기도하고요. 모든 매사에 하나님 이걸 해야 됩니까? 말아야 됩니까? 일을 해야 되는 하나님 뜻이에요. 저 일을 해야 되는 하나님 뜻이에요. 여러분과 제 속에는 하나님 계시단 말이에요. 이게 생명 있는 자의 모습이요. 없는 자는요. 거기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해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제 어떤 목사님 이십사 시간 영생일기 쓰자, 영성인가? 영성일기 쓰자 하시는 게 있는데 저는 그걸 비슷하게 할 수 있지만 여러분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하루에 살면서 얼마큼 하나님을 여러분 안에 두고 살나요? 이거 우리 과거의 때의 모습이었어요. 전혀 두지 않은 것. 내 안에 하나님이 전혀 없는 것. 사람 만나도 하나님이 없어요. 뭘 일을 해도 하나님이 없어요. 이건 과거 하나님 없을 때의 모습이라고 성경 얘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라 한다고요? 그들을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세요. 그 생각대로 내, 내버려 두세요. 생각대로. 그래서 생각대로 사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 막으시지 않고 내버려 두세요. 왜요? 진노가 그들에게 임할 것을 아시기 때문에. 그들이 뭐 합당하지 않은 일들을 굉장히 많이 해요. 그들 삼십이 절 보세요. 굉장히 많이 하는데요. 시간 없어서 넘어갑니다. 그들이 이 같은 일을 행하는 자는 사형에 해당된다고 알아요. 하나님 없이 살고 하나님 몰래 사는 것, 내 마음대로 사는 것, 하나님이 그건 사형에 이른다라고 얘기해요. 왜요? 정말 우리가 봐도 나쁜 짓들을 하거든요. 배신하고 욕하고 중상모략하고 때리고 폭행하고 성적으로 타락하고 음란하고 이 모든 것들이 막 나오거든요. 하나님 내버려둔다고 했어요. 왜요? 하나님이 두기 싫어하는 사람들의 모습을 그대로 보여주려고. 근데 뭐라고요? 그거 보면서 뭐라고 한다고요? 아, 저거 하는 사람들 하나님이 사형해 한대. 저거 죽인대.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 알아요. 그 뭐죠? 알고도 자기들만 행할 뿐 아니라 뭐요? 또한 그런 일을 행한 자들 뭐요? 옳다 아니라 옳다는 것은 옳다 옳다 아니라 맞아! 잘한다 잘한다 이런 거예요, 여러분. 기뻐하는 거예요. 이게 세상의 풍조고 이게 공중의 권세를 잡은 자를 따라가는 삶의 모습이 내 안에서 나온 그대로의 모습이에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살았습니까? 죽었습니까? 이것이 이런 내용이라는 얘기예요. 이게 과거란 얘기예요, 여러분. 이게 보이십니까? 우리가 과거 그랬다는 거 여러분 보이세요? 여러분 어디 있다고요? 생명 안에 있다니까요.
이게 안 보인다고요? 나는 하나님을 준 적 한 번도 없고 내가 다 이런 기억도 안 나. 여러분 지금 놓고 하세요. 오라고요. 여러분 이거 놓고 할 분들 좀 나중에 얘기하고요. 이걸 경험한 사람들 얘기할게요. 성경에서 우리 에베소 교인들한테 얘기하는 걸 사도 바울은 경험한 사람을 얘기해요. 경험한 사람들한테 얘기하는데 뭘 얘기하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얘들아, 너 다 경험한 거야. 과거에 그랬잖아. 이거 있으면 안 돼? 이런 삶 살면 안 돼? 알지, 알지. 근데요, 어쩐지 보세요. 에베소 교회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동일하게 역사하는 게 뭔지 아십니까? 이걸 끊임없이 성경은 경고해요. 세상대로 살지 마라. 뭐요? 악한 영의 미혹에 당하지 마라. 우는 사자와 같이 너희 덤빌 것이다. 무진장 얘기를 많이 하시는 게 여기 있어요. 왜요? 보이지 않기 때문에 그대로 살아요. 아, 마귀가 나를, 에이, 그건 모르겠어. 현대인들은 안 한다고 생각해요. 그러나 첫 번째 뭐요? 세상의 풍조대로 사는 거. 두 번째 뭐요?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사는 거. 이건요, 여러분 요즘 막 티비 프로그램이 다 막, 어, 이제 막 토론, 유명한 막 인문학자 나와서 자기들의 생각을 막 피력하는 시간들 많이 가져요. 들어보면요, 대부분 다 경계라는 얘기를 합니다. 경계. 경계에서야 창의적인 내용들이 나온다는 거예요. 경계를 쓰기 위해서는 자기 안에 있는 자기의 욕구, 자기가 생각하는 것들을 정확히 알고 그대로 순응하는 사람들이 경계에 쓸 수 있다고 얘기해요. 지금 대상황이에요. 종교학자인 제 저 동기놈도 얘기가 그런 얘기예요. 자기, 자기 자신을 보여주면 자기 자신을 통해서 더